ANA airline 기내식이 굉장히 푸짐하네요. 이건 샐러드고 bread에다가 무슨 쿠키에다가 뭐 크래커에다가 이건 뭐예요? 치즈 아니면 버터인 것 같고요. 차가워요. 그리고 콩깍지에 스시 한 개. 이거는 게맛살에 뭐고, 이거는 뭐예요? 오, 뭐 튀긴 거고 물에다가 beer도 시켰어요. 오, 좀 재밌네. 그리고 아이스크림을 줘요. 참 아기자기하게. 이건 뭐예요? 이거는 어디에다 써먹는 거야? 아, 샐러드에다가 샐러드 Japanese fried rice. 재밌네요. Fruit stick이 아니에요. 쇠젓갈을 주네요. 예, 자리가 모자르네. 그 버터 있고 저건 치즈인 것 같아요. 치즈하고 크래커랑 먹으라고. 쇠숟가락 주는 게 impressive하네. 그냥 자려고요. 그래서 먹었는데 어우, 이 호프향의 쓴맛이 되게 심하네요. 뭐야? 아, 기린. 치즈도 재밌게 했죠? 요 안에 넣어서 먹어야죠. 자리가 부족해요. 콜라가 먹고 싶네. 이건 써서 내 스타일이 아니다. 젓가락도 있어요. 여기 저 보니까 간장 소스네요. 간장 소스요. 뭐였지? 어디 있지? 통이 어디 갔어? 이거였죠? 간장. 여기에 간장 소스를 넣으면 어떻게 되나? 간장이 약간 단맛이 나요. 그리고 소이소스의 감칠맛 나고 짠맛은 거의 없고 신맛이 나네. 식감이 되게 좋네요. 바삭거린 게. 다음은 게맛살. 게맛살일까요? 맞아요. 그리고 이거 마카로니.
진짜 심플한 맛이네요. 마요네즈인데 뭐랄까요, 단맛이 조금 강하고 소금 맛이 강하고, 이것도 진짜 담백한 맛을 강조했네요. 일본 음식이 그러네. 게맛살을 여기에다 먹으니까 이런 맛이 나는구나. 다음은 콩깍지. 요 우엉하고 계란 거네. 아, 뭘, 아까 그 소이소스가 이거용인가요? 뭔가 찍어 먹고 싶네. 어우, 의외로 맛있네. 콩깍지. 맛있어요. 이거는 일본 그 과자 있죠? 매운 과자. 어우, 진짜 푸짐하게 다양하게 했네. 이거는 치즈인데 넣고, 요거 크래커 넣고 싸서 먹는 거죠. 치즈 맛이 어떤 거예요? 크래커야 뭐 똑같죠. 이상해요. 짠맛이 없어요. 짠맛이 별로 없고 약간의 단맛하고, 이것도 똑같아요. 담백한 고소한 맛이 들어가 있어요. 아주 일관적으로 고소한 맛을 좋아하나 보네. Main dish, 이거는 당근이죠. 뭐지 이게? 왜 단맛이 나지? 그리고 이거는 몰라요. 시금치. 생선살이네. 생선살인데 좀 늦었죠?
뭐지 이게? 생선살을 으깬 거네요. 달아요. 달고 짠맛은 진짜 없네. 그냥 생선가스 맛이에요. 밥은 그냥 밥맛이고 그냥 떡밥이에요. 약간 단맛이 나는. 상대적으로 메인 디시가 조금 그저 그러네. 대신 부담감은 없어요, 위에. 이 노란 밥이 어떤 맛인지를 알았어요. 처음에 이게 뭐지 그랬는데 이거 그 맛이랑 똑같아요. 한국에서 밥이랑 마가린이랑 비벼놓은 거 그 맛 똑같아요. 근데 밥이 좀 질어요. 너무 양이 많으니까 여기가 수북히 쓰레기로 써있잖아요. 그래서 플라스틱을 다 여기다 집어넣었어요. 아이스크림도 싸구려 주는 게 아니라 허긴다즈로 주네. 허긴다즈가 되게 유지방이 많죠. 고소해라. 진짜 푸짐하게 잘 먹었네. 쇠 utensil 주는 게 impressive했고 대부분 다 담백해요. 그리고 푸짐하고 배가 불러요. 맥주를 마셨는데 이거는 아우 내 스타일은 아닌데 아무튼 전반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아주 다양하게 나오는 게 재밌어요. 보통 다른 데 같으면 이런 meal에 뭐 사이드 이런 거 두 개 나오고 빵 한 조각 나오고 그 정도인데 다양하게 나오고 아이스크림 주는 게 좀 좋았어요. 근데 한 개 다른 게 뭐냐면 커피가 없어요. 아예 커피를 줄 생각을 안 하네요. 일본 사람들은 커피를 안 마시나. 그리고 물을 이렇게 따로 주는 게 신기하고요. 예, 다 먹었습니다. 아주 만족스러워요. 네, 커피도 주네요. 커피, green tea, black tea 뭐 이런 걸 주네. 커피도 다양하게 아주 만족스러워요. 이렇게 푸짐하게 주는 데는 별로 없는데. 커피 맛도 씁쓸한 게 괜찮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